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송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플레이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닌자 게임인데요. 네, 한번 플레이해볼 건데요. 네, 제가 뭘 한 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이 게임은 제가 손수 제작한, 네, 스크래치로 만든 게임입니다. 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저도 아직 검증을 안 해봐서 한번 해봐야 되는데, 촬영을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에, 네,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마우스 클릭을 하면 시작이 되고요. 키보드 방향키로 얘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뛰는 거는 아주 쉽고요. 이렇게 렉 걸린다. 아, 스크래치 너무 많아가지고 렉 걸려. 아, 이야. 여러분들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게, 네, 공격이 됩니다. 공격. 여기도 밑에서 이렇게 딱. 누가 오나? 촤! 하다다다다다다. 여러분들 이거 슬로우 모션 아닙니다. 끝. 이렇게 끝내고요. 차. 여러분들, 네, 여기서 Easter egg가 있습니다. Easter egg. 바로 INS를 누르면요, 이렇게 건축형이 나오는데요. 밑에 요런 게 뜹니다. 네. 네, 요런 게 이렇게 딱딱딱딱 뜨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1, 1, 2, 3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라라락 이렇게 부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2번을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밑에 창이 이게 다 뜨죠? 요것들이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됩니다. 자, 아까 제가 뺐던 거를 다시 차라락 쓱, 쓱. 완전 Easter egg 아닙니까? 이거는 제작자가 아니면 저는 원래 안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제가 원래 제작자인데, 네, 보통 네, 제가 유튜브 이런 건 잘 안 올리거든요. 근데 그냥 네, 올렸습니다. 네, 닌자 게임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건 건축도 할 수 있는, 네, 그런 게임이니까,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즐겨보시면은, 네, 제 게임을, 네, 한번 어디다가, 네, 제가, 네, 한번 어디다 공유를, 네, 하겠습니다. 이거를 제 스크래치 사이트엔 제가 공유를 한 상태거든요. 근데 네, 스크래치 사이트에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이게 공유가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이거를 다 하실 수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한 번씩 해보세요. 네. INS를 푸시면 이런 상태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막 낙댐 받아서 죽기도 하니까, 네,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지금 여기 거인이 있습니다. 거인을 이렇게, 아우야. 너무 세게 설정했어. 아, 빡, 빠샤, 빠샤. 이렇게 죽이는, 네, 그런 게임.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죽이는 나쁜 아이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나쁜 친구들이야. 나쁜 친구들, 나쁜 친구들. 이렇게 막 죽이면. 네, 여러분들 얘 좀 큰 혜택이 있는데요. 뭐냐면은, 자, 죽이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아, 아이고. 야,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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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하트가 있잖아요. 이게 원래 피가 다 없어지면은, 네. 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좀 다른 애들한테 좀 맞고 와볼게요. 이렇게 좀 맞아주고요. 이렇게 맞아주고, 이렇게 맞아줍니다. 이렇게 아까 맞았던 게 다 회복이 됐죠, 지금. 네. 이렇게 됩니다. 이제 제가 통수를 좀 쓸 건데요. 뒤에서 이렇게 빠바바바바박 뒤에서 얘는 앞은 너무 강해가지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통수로 치시면은, 네, 이렇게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아이고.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 이거를 여기 설명이 나와 있지만 T를 누르면 앞으로 날아가요. 얘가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죽이는 게임입니다. 네, 제가 만든 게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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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기선 이렇게 뛰어서 이렇게 빡! 아, 이라, 안 돼, 아파. 이야. 핫, 팍! 푸부부바바방. 왜 이렇게 슬로우 모션 된 것 같지? 안 되겠다! 인스타! 됐다. 네, 여기서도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렇게 공격이 됩니다. 펑! 빵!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닌자 게임입니다, 이게. 이런 게임이고요. 네. 자, 제가 통수 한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바꾸셔서 이렇게 바꿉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밑을 부셔서 이렇게 저는 나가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부셔주고요. 여기다 이렇게 딱 놔줍니다. 그리고 저만 탈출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저만 여기서 이렇게 쓱 쓱 전 이렇게 나오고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요. 쟤는 떨어집니다. 그러고 여기 있던 애들은 없어지면서, 네, 제가 유리하게 되죠. 이렇게.
다시 얘를 네, 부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다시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요. 뭐 이렇게 별반 다를 것 없이 네, 이렇게. 안돼! 조작키가 이상해졌어. 으아, 조작키. 스페이스바야 돌아와라. 핫. 야, 으어, 렉 걸려. 으악. 여기서 네, 죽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표창을 클락스. 안 돼. 죽으면 안 돼. 진짜 한 대만 맞으면 죽거든요, 저. 아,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이렇게 죽으면 이렇게 쓰러지면서 죽습니다. 조작키가 안 돼, 또. 스크립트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네, 여러분들. 이런 게임입니다, 그냥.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유익하고 좋은 컨텐츠를 뵙도록 하죠. 그러면, 필스키요.